여기는 Kep1er의 첫 타이틀 녹음 현장입니다. 기대되시죠?
It's you and I. Let's start.
네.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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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 네.
One, check it. Two, 신중해. 좀 더 바짝 세워 radar, radar. 눈치챌 거야 지금 이 떨림. I'm gonna be brave.
저는 일단 도입 파트가 있는데요. 거기서 숫자를 카운트다운하는 파트가 있는데 5, 4, 3, 2, 1 이렇게 포인트적인 1 이렇게 올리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5, 4, 3, 2, 1. 거무한 가까이서 Take your women, women, let's go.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에게로 왔다.
와다다 하면서 뭔가 곡들이 저희에게 와다다 이렇게 강력하게 일로 와! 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져서 저는 처음에 들었을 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마음에 들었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Radar. 눈치챌 거야 지금 이 떨림. I'm gonna be brave. 숨을 고르고 다시 get set go. Hands up 두려움은 날려 날려. Stand up 우리 함께 higher higher. 누구보다 빨리 달려갈
너에게로 왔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Bye. 안녕.
Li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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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
Keep on going da-da-da. One, check it. Two, 신중해. 좀 더 바짝 세워 radar, radar.
제가 연습했던 거랑 너무 달라서 저도 너무 연구하고 고민했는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두 번째가 딱 바뀌는 음역대인데 여기를 바꾸면 톤이 달라져서 네.
누구보다 빨리 달려갈 거야.
그려왔던 곳으로. 와타타타. Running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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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upersonic.
제가 녹음하는 연습을 항상 해왔었는데 아무래도 진짜 음원을 녹음하는 게 처음이었다 보니까 뭔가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이게 어떻게 나올지 기대되고 그랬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덥다.
Hands up 두려움은 날려 날려. Stand up 우리 함께 higher higher. 누구보다 빨리 달려갈 거야. 그려왔던 곳으로. 와타타타. Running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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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a supersonic. 와다다 와다다 달려. 맘이 쿵쿵쿵 뛰어 미친 듯이. 와다다 와다다 Keep on going 와타타타.
이 부분을 할 때, 녹음할 때 조금 재밌었어요. 뭔가 함성을 지르는 것 같은 느낌처럼 손을 이렇게 하면서 녹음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에게 더 전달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뽑았고요. 제 목소리랑도 가장 잘 어울리는 부분이라서 뽑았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녹음실 들어갔는데 녹음실 들어가면 마이크를 이렇게 맞춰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이크가 처음에 조금 낮게 있었어요. 그래서 높게 맞춰주셨는데 이 마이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같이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에피소드라고
숨을 고르고 다시 get set go. Hands up 두려움은 날려 날려. Stand up 우리 함께 higher higher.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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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일 거야. 네.
내 숨이 차도 I won't give up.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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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일 거야. 와타타타.
수고하셨습니다. 끝. 끝. 안녕.
와다다 와다다 달려.
Keep on going 라는 가사가 있는데 그거를 케플러랑 keep이랑 같이 해가지고 Keep on going 라고 발음을 했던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네?
Keep on going 와타타타. 너에게로 Yeah, run run around 멈추지 말고 drip on. 꿈들이 이루어지는 모험. 어디니 나 보이니 자식은 너를 보내게 catch it.
감사합니다. 너무 어려워요. 고생했다. 고생했습니다. Bye. Let's start. 네.
It's you and I. Let's start. Not now, now 도착한 이 place. Watch my step. 날 신호를 따라 5, 4, 3, 2, 1. 꿈과 모험 가까이서 Take up with me, with me, let's go. 어디니 나 보이니 자식은 너를 보내게 catch it. Now get up together. 내 숨이 차도 I won't give up. Run, run, run. 내가 보낼 거야.
박자 너무 빨라서 발음이도 어려워요. 그래서 노래할 때 좀 <laughs> 이 느낌. 그래서 노래 의미도 <laughs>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어요. 안녕. 네, 춤이 춰도 I won't give up. 네. Together. 네. <laughs> 네.
와다다 달려. 맘이 쿵쿵쿵 뛰어 미친 듯이. 와다다 와다다.
너에게.
네.
너에게로, 너에게로, 너에게로.
Keep on going 와다다다.
이제다 보니까 계획형이거든요. 근데 이제 계획에서 어긋나다 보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너의 <laughs> 너 이랬는데 이제 몸을 움직이지 말고 하라고 하시니까 너의 죄송합니다. <laughs> 계속 계속 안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어떡하죠? 너희랑 너희의 발음이 안 되는데 잘 끝냈던 것 같아요. 안녕!
네, 저희 Kep1er의 첫 타이틀곡 WA DA DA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진짜 진짜 열심히 녹음했거든요.
저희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할 때 좀 긴장을 많이 하긴 했는데
데뷔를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Kep1er 9명이 열심히 했으니까
저희 Kep1er를 불러주신다면 저희가 언제든지 와다다 달려가서 안아드릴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한 만큼 좋게 결과가 나와서 여러분들도 좋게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